<laughs> 잘하네, 이틀은.
내 물이 안 무섭지요? 응? 어? 이 물을 아빠가 너무 많이 받았네? 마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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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
미나야, 할머니.
안 오네.
<laughs>
그러게.
맛있겠다.
오, 그래. 우와.
아이고.
아니, 팔이 너무 목 불편해.
이모가 이상해, 그치, 미나야.
어구 불편해. 어구 불편해.
아유, 아이 잘했다.
맛있어?
19리터예요.
와, 웃었어, 웃었어.
키는 오늘 55cm, 99.7%, 체중 4.8kg, 오늘 얇은 옷 입고 쟀고 99.2%, 머리 둘레 38.5cm, 99.9%. 전반적으로.
왜 이렇게 낯선 것 때문에.
사실 미나는 물려받은 게 되게 많아요. 저희 친척 언니랑 아가씨랑 이 여러 주변 분들이 신생아 때만 쓰고 마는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. 사면 아까운 것들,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물려주셔가지고 저희는 되게 잘 썼거든요. 바운서, 유모차도 디럭스, 휴대용 이렇게 또 물려받았고, 카시트 신생아부터 가능한 거 물려받고, 뭐 여러 가지 옷들이나 장난감들, 뭐 책, 그리고 모빌이나 바운서, 뭐 body pillow 그런 거는 친한 언니한테 물려받았고, 아기띠 이런 것들 물려받아가지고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애기가 직접 막 물고 빨고 하는 거 아니고는 저는 물려받은 거 쓰는 거 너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물려받을 분이 계시면은 정말 사양하지 않고 물려받고 또 잘 물려주고 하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당근. 또 당근 해가지고 쓸 수 있는 것들 너무나도 많잖아요. 저는 이렇게 기저귀 가리대도 당근했고, 아기 침대도 당근, 저 범퍼 가드도 당근. 특히 이렇게 짧게 쓰는 것들은 당근 받아서 쓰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저희가 애기 울음소리 때문에 이웃분들이 불편할까봐 편지랑 빵을 챙겨가지고 이제 윗집, 아랫집, 옆집 이렇게 드렸는데, 아랫집에서 이렇게 물티슈하고 티슈를 갖다 주셨어요. 애기 낳은 거 축하한다고, 안 미안해도 된다고 하시고, 애기 너무 예쁘다고, 또 우는 거 소리 많이 안 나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, 뭔가 온 이웃이 함께 아기를 키우는 그런 느낌이라서 든든하고 행복했습니다.